부부가 되는 오늘 이 자리에서 양가 부모님과 참석하여 주신 여러분들 앞에서 다음을 서약합니다.
잠이 없고 나들이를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주말 중 하루는 소파에서의 낮잠을 포기하겠습니다.
잠이 많은 남편을 위해 주말에 깨우지 않고 혼자 할 수 있는 취미를 찾겠습니다.
술 마시고 들어올 때 자고 있는 아내를 깨우지 않고 조용히 잘 수 있는 배려 깊은 남편이 되겠습니다.
술 마시고 들어온 남편 소리에 자는 척을 하지 않고 술자리에 있었던 얘기를 들어주는 다정다감한 아내가 되겠습니다.
결혼기념일이 아내의 생일과 비슷하다는 이유로 한 번에 퉁치지 않는 센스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.
카드와 바가지는 적당히 긁는 알뜰하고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.
우리 부모님께서 그래왔던 것처럼 욕심내지 않고 작은 것에 감사하며 행복을 느끼며 살겠습니다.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부모님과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. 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고
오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에 감사하며 인생이 힘들 때마다 오늘 이 순간을 기억하겠습니다.
늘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일일 신랑 구원회,
신부 김소정.
성혼 선언문. 이제 신랑 구원의 군과 신부 김소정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앞서 두 사람이 한 서약과 같이 고난과 역경도 지혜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고 믿습니다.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일일 신랑 아버지 구장서.